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토 고향 행님, 정토가 고향인 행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이 내용은 송나라의 태미 스님에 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송나라의 태미라는 스님은 아주 어린 나이에 전당의 법안법사에게 출가하셨습니다. 동진 출가하셨다는 겁니다. 이제 갓 출가한 어린 사미스님인 태미스님에게 아미타경을 주었는데 이 어린 사미스님은 이 아미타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금세 다 외워버렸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태미스님께서 구족계를 받으시고는 그때부터는 아예 방문을 걸어 잠그고 염불에만 전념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와 같이 정진해 가던 어느 날 태미스님은 뒷산을 포행하시다가 피리 부는 소리를 듣고서 큰 깨달음을 얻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때 깨달음을 얻고부터 피리 하나를 들고서 스스로 즐기기도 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또 태미스님과 함께 정토업을 닦아오던 사람 가운데는 능감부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태미스님을 평소 부르기를 정토의 고향 행님이라 불러왔다는 겁니다. 어느 날 하루 태미스님의 방문을 두드리며 정토 고향의 아우가 스님을 찾아뵐까 합니다라고 말씀드렸더니 방 안에서 태미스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은 한창 염불하느라 바쁘니 내일 정토에서 만나세. 오늘은 한참 염불하느라 바쁘니까 내일 정토에서 만나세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다는 겁니다. 아니나 다를까 다음날 아침 사람들이 태미스님께서 아침 공양에 참석하지 않은 것을 알고 스님을 찾아가 보니 태미스님은 이미 그동안 늘 불러오던 피리와 부르던 피리와 발우와 의자를 모두 다 불태워버리고 맨땅 위에다가 가부좌 한 채로 입적왕생한 모습 그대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어린 사미스님의 시기에 아미타경을 모두 외우고 또 구족계를 수지한 이후에는 방문을 걸어 잠그고 염불정진하는 것을 보면 이 태미스님께서는 이미 전생부터 정토와 인연이 깊고도 깊은 그런 스님이 분명하다 하겠습니다. 우리들이 금생에 모두 이 사바세계에 와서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또 부처님 불법과의 인연, 그 중에서도 정토업과의 인연은 숙세의 깊은 인연이 아니고서는 무엇으로 말할 수 없다 하겠습니다. 금생에서의 정토 수행 인연으로 참으로 고귀하게 잘 수행해서 왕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해야 하겠다, 그런 생각을 갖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